또 병신처럼 징역이처럼 병신짓 하다가 또 징역 가는 기야. 어? 카톡 보라고? 뭔데? 오, 이 새끼 뭐야? 잠시만요. 뭐야 이거? 아니 이거 뭐야? 인스타에 새로운 어떤 새끼가 내 햄벅 팬이라고 이거 올려. 이 사람 누구예요? 야 이거 누구야? 유튜브라고? 햄벅핑? 이거 누구야?
나도 저거 봤어.
형이 이거 누구야? 햄벅핑? 아니 씨발 도대체 누구냐고. 도대체 누군데 씨발. 아니 이 사람 좀 정성이네. 잠깐만 유튜브 한번 더 가보자. 햄벅핑 누굴까? 햄벅핑. 아니 프사 뭔데 씨발. 일단 구독 누른다. 아니 이 사람 좀 많이 올렸네. 잠자는 괴물을 건드려 보았다? 아니 자막까지 넣었는데 이 사람 누구야? 개정성인데? 신기하네. 진짜 누굴까? 아니 이거 진짜 누구지? 이건 또 뭐야? 이건 뭐야? 내 뭐 하는 거야?
돌아왔나요?
돌아왔냐? 나도 기억 안 나는데 이건. 아니 이거 도대체 누군데? 아니 여러분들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없어요? 고마운데 누굴까? 아니 자막도 적는다니까? 아니 이 방셀 욱스타 방셀이야. 욱스타 방셀. 아니 여러분들 나 유튜브 생겼어. 내 팬이 누군지 모르겠는데 햄벅핑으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. 유튜브 쇼츠로. 사무라이 햄 이거 뭐냐고 씨발 진짜. <laughs> 더보기 아무것도 없다. 이분 진짜 찾고 싶다. 이분 누굴까 진짜 여러분들? 햄벅핑. 이거 진짜 누굴까? 이거 진짜 찾아야 된다. 씨발. 매운맛만 골라서 올리네. 와, 이 사람 누구지? 아니 여기 있는 사람들 진짜, 진짜 본인 아니야? 여러분들? 아니 본인이라도 말 좀 해주세요. 왜냐면 이거는 너무 귀여워서 궁금해. 댓글이라도 달아보라고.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겠습니다. 누구냐 너. 정체를 밝혀라. 예, 댓글 달았습니다. <laughs> 누구냐 너 정체를 밝혀라. 댓글 달았어요. 아 진짜 누굴까? 수익 창출하려 했는데 미안타. 니가 징여가. 야이 개자스가. <laughs> 진짜 궁금하네. 왜 나 이거 이제 알았지? 여기 그러면 여기에는 아무도 없다 이 말이지. 이분 여기는 아무도 없단 말이지. 여러분들 햄벅핑 구독 좀 해주세요. <laughs> 아니 그리고 이 사람이 잘하는 게 썸네일도 딸 줄 안다. 봐봐. 이거 사무라이 햄 썸네일 봐봐. <laughs> 잘한다니까? 아니 이 사람 누구냐 진짜. 이 사람 잘한다니까. 봐봐. 멘트랑 썸네일이 잘한다니까. 편집자로 재능 있는 것 같아. 폭력적 또는 혐오스러운 컨텐츠로 영상 신고했다고. 야, 이 개씹새끼야. 니 잡히면 죽는다 징혁아. 지금 이거 누군지도 모르는데 완전 새싹인데 좀 성장시켜보자. 저 누구지? 어? 너무 궁금한데? 여기도 아무도 없단 말이야. 이거 사람들이 알고리즘에 내가 떴대. <laughs> 여러분들 구독 좀 눌러주세요. <laughs> 구독자 5명이다. <laughs> 대반전으로 낸데 아닌 척 한 거면 팬다고. 야, 이 개새끼야. 내가 이거를 왜 내가 씨발 햄벅핑으로 활동하겠나. 이 새끼 미친놈이네. 근데 잘 만든다 이 사람. 아니 이 사람 잘 만든다. 이 사람 누구지 진짜. 아 절대 아니야. 내한테 얘기하지 무조건. 이 사람 진짜 누구지? 쇼츠 편집자로 잘하네. 아, 내 여자친구는 이런 건 안 해, 안 해.
나 할 줄 몰라.
할 줄 몰라. 진짜 누구지? 여러분들 햄벅핑 구독 좀 해주세요 유튜브에. 아, 나 이거 씨발 사무라이 햄 썸네일 존나 웃기네. 아, 이 사람 잘한다. 야, 이 사람 내 팬인 건 확실해. 옛날에 문찬이도 어떤 여자 팬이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존나 계속 올렸거든? 도대체 누굴까 진짜? 구독자 아까 3명이었는데 이거 조회수 2600이잖아. 잘 나온 거거든 이거. 이 사람 잘한다. 잘해. 잘한다.
그래서 시루 이모 그 브라질리언 왁싱 한 받으러 가려고 지금.
<laughs>
그 직접 합니다. 맥주가 좋을걸? 살짝 말투가
근데 이 사람 진짜 잘한대. 잘한다. 아, 문어 아닐 거야. 그러니까 쇼츠 편집자로 괜찮은 것 같은데? 이 사람 잘한다. 그냥 이런 것들을 다 살리네. 그냥 장난스럽게 한 건데 잘하네? 이 사람 진짜 좀 궁금하네. 이 사람이 올렸는 거 내 유튜브에 쇼츠 다 올리고 싶은데? 맞다 아니야 여러분들? 왜냐면 이 사람이 내 팬이잖아. 근데 내 본 계정에도 이걸 올리고 싶거든? 그러면 이 사람들이 이거 만들어놨던 파일들이 있을 거 아니야. 내 팬이라면 내가 이걸 받아서는 내 본 계정에도 올리고 이러면 좋을 것 같은데? 맞다 아니야 여러분들? 찾아라, 찾아라 얘들아 찾아라. 이 사람 누군지 햄벅핑 찾아라. 인재다. 쇼츠 인재다.
이 사람 찾아라. <laughs> 이 사람 찾아라. 11월 17일 가입이라고? 존나 최근인데? 와, 누구지? 근데 여러분들 이런 거 있잖아. 생각해보면 진짜 전혀 상상도 못한 인물일 수도 있디. 진짜로. 우리가 잘 모르는 사람일 수도 있디. 진짜 아무도 모른디. 왜냐면 아까도 봐봐, 우리 채팅 좀 쳐달라 했을 때 건방들이 채팅 좀 많이 쳐줬잖아. 진짜 이거 아무도 몰라. 진짜로. 혹시 모른다. 재활 형님 어서 오십시오. 형님 반갑습니다. 형님. 형님 제 지금 부계정 어떤 사람이 <laughs> 제 유튜브로 활동하고 있어서 찾고 있었습니다. 와, 누구지? 이 사람 잘한다. 쇼츠. 구독자 3명에 조회수 2600 만드는 거 이거 사무라이 햄 이거 잘 만든다. 잘 만든다. <laughs> 와, 이 사람 진짜 누구지? 제발 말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. 본인이라면. 아니 잘 만들었다 이 사람. 희야 마누라가 저거 보더만 웃기다. 저 사람 누구야 이 카드. 아 진짜요? 아 이거요? 아니 이거 알고리즘 탔다던데 여러분들. <laughs> 심지어 내 여자친구도 이걸 봤대. 알고리즘 때문에. 아 사무라이 햄 떴어? 그니까 씨발 뜬단다 이게. 아 이 사람 존나 궁금하네요. 이거 이 사람 내가 알게 되면 좀 이거 좀 쇼츠 영상 좀 달라고 해야겠다. 내 본계정에도 쇼츠 좀 많이 올려야겠다. 이 사람 잘 따네. 이거 올리면 괜찮을 것 같은데? 이 사람 뭐야? 아 누굴까? 씨발 고민되네. 칼 뽑는데 젖같이 떨리노. <laughs> 근데 쇼츠는 여러분들 진짜 이게 짧은 영상으로 쇼 봐야 되는 거라서 실력자들이어야 되거든. 근데 이 사람 괜찮네. 잘 봐봐. 잘 안다. 이걸 잘 알아. 썸네일을 어떻게 할지랑 자막이라든지 이 사람 잘 아네. 안다. 할 줄 안다 이 사람. 근데 우리가 진짜 상상 이상으로 모르는 사람일 수도 있디. 진짜로. 그걸 잘 찾아야 돼요. 이 사람을 영영 못 찾게 된다면 안 돼. 찾아야 돼. 영상 받아야 돼. 아 씨발 누굴까? 여러분들 꼭 좀 말씀해 주세요. 아 근데 이거 진짜 존나 웃기다. 이 사람 레전드다 진짜로. 아니 진짜 여러분들 이 사람 지금 아무도 없어? 진짜? 아니 내 여자친구한테도 알고리즘에 이 사람이 뜬단다. 햄벅핑. <laughs> 이 사람 제발 찾아라. 찾아라 씨발. 이 사람 무조건 찾아라. <laughs> 왜냐면 이 사람이 너무 기특하기도 하고 귀엽기도 한데 내 팬이잖아. 이 사람이 진짜 정녕 내 팬이라면 내 팬이지만 쇼츠 감성이 너무 있는 것 같아서 쇼츠 영상을 또 받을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유튜브 올리고 저 사람 공개 채용하자고. 진짜 누구지? 진짜 이거는 미스터리인 거지. 이거 못 찾는다. 진짜 못 찾는다 이거는. 와 너무 궁금하다 씨발. 여러분들 햄벅핑 구독 좀 해주세요.